예, 그 처장님께 좀 하나 질문드리고 싶은데요. 공탁금 보관 은행과 관련되어서 이게 어, 이천십칠 년도에도 지적이 되었던 문제인데요. 공개, 공개 경쟁 방식으로 이렇게 하도록 되어 있는데 자꾸만 이제 수의계약 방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운영 수익으로부터 나오는 여러 가지 출연금이 제대로 출연되지 않는 문제가 심각하다라고 보입니다. 어, 피피티 한번 좀 보여주실까요? 네, 이천십구 년과 이천, 뭐 최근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을 공탁금 평균 잔액을 보게 되면요. 이천십칠 년 칠조 오천억이던 것이 이천이십일 년에는 구조 이천억까지 거의 한 이십일 퍼센트 정도 증가를 합니다. 그리고 지난해 같은 경우 이천이십일 년 보면 공탁금 보가, 공탁금 이 잔액, 평균 잔액이 구조 이천억인데 운영 수익이 이천사백억이 넘는 수익을 냈습니다. 그러면 뭐 이천십구 년에서 이천이십 년 넘어갈 때 산정 방식이 좀 바뀌어가지고 계산을 하기는 좀 어렵다라고는 하지만 십구 년하고 이십일, 이십일 년을 좀 비교를 해보면 평균 잔액이 거의 일조 가까이 증가를 했는데 출연금은 거의 증가가 없습니다. 그리고 운용수익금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천억 가까이 증가했는데도 불구하고 출연금과 관련된 부분은 변동이 없습니다. 어, 그래서, 어, 이게 지금 결국에는 수의계약 방식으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출연금 규모가 줄어든 거 아니냐. 서울시라든가 다른 지자체 단체 출연금 비교를 해보면요. 서울시 삼조 이천억 규모인데 이천십팔 년 새로 지정하면서 사 년간 삼천십오억 원을 지원받았습니다. 그러니까 그 규모로만 보더라도 다른 어떤 조그만 시라든가 구청이라든가 금고를 지정할 때 나오는 출연금 규모보다 훨씬 더 적다라는 겁니다. 어, 그리고 결국에는 이러한 것들이 어, 평가를 한 데 있어서부터 문제가 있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 지금 금고를 지정할 때의 경, 그 은행 지정 기준표를 보게 되면요. 어, 여러 가지 이제 사회 공헌도라든가 이런 것들을 평가하도록 되어 있는데 시라든가 서울시라든가 구청이라든가 대다수의 모든 그 금고를 지정할 때에 지자체단체와 협력 사업을 얼마나 하는지 출연을 얼마나 하는지를 평가 항목이 들어가 있는데 법원 같은 경우에는 그 항목이 들어가 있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공개 경쟁 방식으로 금고를 지정하라고 했는데 그거를 따르지 않는 것도 문제고, 공개 경쟁 방식을 한다고 하더라도 지금 출연금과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어, 은행 지정, 은행 지정 기준에 그 항목이 들어가 있지 않다 보니까 은행은 앉아서 특히나 지금 이렇게 금리가 높은 기간에 어마어마한 막대한 특혜성 수익을 얻고 있으면서도 적절한 사회의 어떤 어, 기금을, 출연기금을 내지 않는다라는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어, 좀 개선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저희들 그 공탁금의 성격에 대한 이해가 좀 달라서 어차피 주인 있는 돈이기 때문에 그 수익에 있어서의 보수적인 운영이 필요해서 그렇게 해왔던 거고, 일부 공개 경쟁 방식을 취하고는 있습니다만은 위원님이 말씀하신 거에 대해서는 또 감사원에 최근에 또 지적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우리가 관점을 고수할 건 아니다. 감사원의 지적 취지에 맞춰서 다시 정밀하게 제도 설계를 바꿔봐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 바로 감사원 지적 이후로 좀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요. 그 상황이 완료되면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사후로라도 이 내용을 어떻게 법원에 지적을
예. 예.